예수님의 사역 일정을 보면은 굉장히 빡빡했습니다. 굉장히 바쁜 일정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늘 소화하셨습니다. 어, 이십일 절부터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안식일 날 회당에 들어가셔서 어, 사람들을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잠잠케 하신 후에 그 귀신을 내쫓으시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 그러고 나서 이제 나오셔서 어, 이 시몬의 집에 심방을 가셔서 시몬의 장모까지도 이렇게 치유하는 그런 본문들을 이제 저희가 지금까지 쭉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렇게 하루가 일정이 좀 마무리가 되는가 싶었는데 저녁 무렵에 집을 나가니까 집 그 문 앞에 많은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이, 귀신 들린 자들이 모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기를 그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치유하시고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셨다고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루 안에 일어난 일입니다. 아, 저는 이제 주일날 이제 아침에 두 번 예배를 드리고 나면은 아, 완전 이제 많은 에너지를 쏟아서 사실 인간적인 마음은 그냥 쉬고 싶다라는 하는 것이 인간적인 마음입니다. 근데 그거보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는 심방도 하시고 또 치유도 하시고 끊임없이 사람들과 교제를 하셨는데, 근데 문제는 이게 오늘 이 본문에 나, 나와 있는 특이한 경우가 아니라 매사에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열심으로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부지런하게 정말 한시도 낭비하지 않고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셨고 많은 사람들을 치유하셨고 또 그렇게 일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질문해 볼 수 있는 것이, 도대체 예수님은 어떻게 그 바쁜 일정 중에도 지치지 않고 늘 기쁨으로 일하실 수 있었는가? 아, 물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시기에 지치지 않는다고도 그렇게 주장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 철저하게 보는 것이, 예수님께서는 충분히 이 하나님의 능력과 모든 것을 사용하실 수 있었지만은 철저하게 그것들 배제하시고 우리에게 본이 되기 위하여서 어, 침례도 받으셨고 또 늘 기도를 하시면서 그렇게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바쁜 일정을 보낸 예수님께서 이제는 집에 들어가셔서 좀 주무시고 쉬실 법도 한데, 근데 본문 삼십오 절에 아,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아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아, 이 모든 복음서에서 계속적으로 등장하는 것이 바로 이 기도의 우선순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셨습니다. 그걸 가장 잘 나타내는 것이 바로 이 기도 생활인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나 바쁘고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많은 것들을 하는 그 가운데서도 바빠서 내가 기도를 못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바쁜 와중에도 기도를 합니다. 아니, 바쁘기 때문에 더 많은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더욱더 기도를 합니다. 예수님의 그 사역의 그 내용을 보면은 철저하게 예수님께서는 기도의 우선순위를 두셨습니다. 그래서 사실 목사님께서 저희 사역자들에게 항상 하시는 이야기가 이 기도의 우선순위에 대해서 늘 강조를 하십니다. 물론 많은 기술이 늘어나고 사역의 노하우가 깨어, 깨어, 음, 깨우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모든 것 위에 어떻게 보면 기도가 없다고 한다면은 아, 그 사역은 결국에는 나중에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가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또 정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귀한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데 하나님의 도움 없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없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방향 없이 일을 하게 되면은 사람은 결국에 소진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늘 궁금했던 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많은 사람 중에 삭개오와 대화를 하기를 원하셨고 많이 치유해야 되는 그 병자 중에서 저 특정 몇 명에게 가서 이제 치유하셨는지 그게 늘 궁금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선택적으로 구분해서 우선순위를 두고 사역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핵심 방법은 예수님께서는 늘 기도 안에서 깨어 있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명확하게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지치지 않고 하나님을 감당하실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 목요일 날 새벽 예배를 할 때마다 늘 놀랍습니다. 왜냐하면은 목요일은 특히 새벽 기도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날인 걸 너무나 잘 압니다. 왜냐하면은 바쁜 일정을 수요일 날 소화하고 나서 저녁에 또 이렇게 어, 수요 예배까지 드립니다. 그러고 나서 특히 아이들을 어와나에 데리고 오셨다고 한다면은 아이들을 재우면은 한 열 시 정도 됩니다. 그런데도 다음날 이 새벽을 깨우시는 아, 그 가운데 어떻게 보면은 아, 기도의 우선순위, 또 하나님 나라의 그 우선순위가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정말 그 기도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목요일 날 힘드시더라도 저도 설교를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아, 열심히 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면서 나오시길 아, 부탁드립니다. 아, 그런데 이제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을 보니까 시몬이 등장을 합니다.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한마디로 대박났습니다, 예수님. 아, 예수님께서 저 회당에서 가르치는 그것을 듣고 또 권위를 가지고 귀신을 쫓아내는 그 모습을 보고 또 병자를 고치는 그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 완전 떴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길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대화 나누기 원하고 만나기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 곳에서 이제 러브콜이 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상황이 되면은 사실 아, 예수님께서 좀 아, 그래, 내가 더 사역을 좀 넓혀봐야겠다, 더 많은 일들을 해봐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드실 수 있는데, 근데 예수님의 그 대답이 너무나 놀랍습니다. 삼십팔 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늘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을 먼저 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분명한 뜻 안에서 예수님께서는 움직이셨, 움직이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사역의 두 번째 우선순위, 첫 번째 우선순위는 기도의 우선순위가 있었고, 두 번째 우선순위는 복음의 우선순위가 있었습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에 예수님께서는 우선순위를 두셨습니다. 물론 병자를 고치고 또 귀신 들린 자를 낫게 하고 그런 것도 굉장히 귀한 사역이고 중요한 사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가장 중요한 이유는 사람을 그냥 육체적으로 살리기 위함이 아닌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 처음부터 예수님께서 이걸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 침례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아, 많은 것들이 삶 가운데 우리가 필요하지만은 우리의 영혼이 구원되는 것, 우리가 정말 죄 가운데서 돌이키고 회개한 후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안에 들어가고 복음을 믿는 것보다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교회 사역도 늘 일상 가운데 바쁘게 여러 가지 일들을 합니다. 저도 이제 목회자로서 바쁘게 여러 가지 것들을, 일정들을 소화하고 또 계획도 하는데, 그 가운데 늘 제가 제 자신에게 질문해야 되는 것은 내가 그냥 일정을 소화하기 위해서 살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내 삶 가운데 정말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는가? 정말 내가 복음이 필요한 그 영혼들에게 가고 있는가? 물론 우리 주위에는 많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필요는 끝이 없습니다. 늘 상담이 필요한 사람이 있고, 늘, 어, 재정적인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고, 늘 기도에 도-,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고, 그 많은 도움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나쁘다고 하는 것은 아닌데, 우리가 가장 중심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것은 혹시나 그런 많은 일들을 감당하느라 핵심적인 복음의 사역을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나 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 자신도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많이 돌아보았습니다. 정말 내가 많은 일들을 한다고 하는데 바쁘게 움직이는데 내 혹시 몸만 바쁜 게 아닌가? 정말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영혼을 위해서 내가 힘쓰고 있나? 기도하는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그 잃어버린 영혼의 그 복음 사역에 우선순위를 두시면서 그렇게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부담감이 없는 겁니다. 아, 막 더 많은 걸 해야겠다, 사람들의 요구를 다 들어줘야겠다. 하나님 나라 안에서 우선순위가 바로 되어 있지 않으면은 뭐 내가 편할 거라 생각하는데, 아, 예전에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내가 의도적으로 내 삶 가운데 계획을 하지 않으면은 다른 사람이 내 삶을 계획해 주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나는 아무, 내가 의도적으로 계획하지 않으면 나는 그냥 삶 가운데 편하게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자꾸 내 주변의 사람들이 어, 이런 말하고 저런 말하고 그리고 그 말에 휘둘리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 쫓아다니다가 결국에는 내가 해야 될 일을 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믿는 자는 내가 내 일만 계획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내 삶 가운데 계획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내 삶 가운데 우선적으로 할 수 있도록 이 기도의 시간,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 하나님을 정말 친밀하게 어, 그렇게 시-, 보내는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충만해져서 그 사랑을 가지고 이제는 세상으로 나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물론 바쁘지만은 그 바쁘다는 것을 핑계로 삼지 않고 또 바쁘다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우리가 정말 필요한 일 때문에 바쁘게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이런 상황 가운데서 사십 절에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등장하게 됩니다. 사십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어떻게 보면은 야, 또 한 명의 병자가 왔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은, 어, 이 나병 환자는 굉장히 상징적인 환자입니다. 나병 환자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특히 복음서에서 이 나병에 대해서 문둥병이고 저에게는 한센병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 병에 대해서 성경이 이야기할 때는 이 병이, 어, 이 병에, 어, 이, 이 병에 들었다 아니면 병에서 나았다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어, 이 병에서 깨끗하게 되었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 이유가 이것은 단순한 피부병이 아니었습니다. 아, 물론 아, 그 당시에 이 나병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무서운 병이었습니다. 요즘에는 의학이 많이 발달되어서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은 조기에 이 한센병이 발견되면은 치유할 수도 있다고 그렇게 합니다. 실제로 어, 이제 저희 어, 한국에는 아픈 과거가 있죠. 일제시대 때 어, 사람들이 나병된 사람들을 강제로 이동시켜서 격리시켰던 곳이 바로 소록도입니다. 그리고 그 전라도에 있는 그 섬, 그 한가, 그, 그 곳에서 나병 들린 분들이 모여서 그렇게 참 어렵게, 아, 외롭게 사셨는데, 근데 요즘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실제로 나병 드신 분들은 소록도에 예전에 거의 없다고 하십니다. 대부분 분들이 나병에서 치유를 받거나 그런 분들이 이제 거기에 계시는데, 아, 그래서 오늘날에는 어떻게 보면은 나병 환자에게도 큰 희망이 있는데, 근데 이 당시에 예수님의 상황에서는 나병 환자는 정말 절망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갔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어, 몸에 그런 정말 흉측하게 어, 피부가 변하고 또 감각을 잃게 되고 그런 것은 물론이고, 더 나아가서 이 나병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 성경을 보면은 그냥 단순하게 이것은 병에 들린 것이 아니라 부정하다고 했습니다. 레위기 십삼 장 사십오 절에 나병 들린 자가 이렇게 행동을 해야 됐었습니다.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이게 예전에는 그렇게 와닿지 않았는데 이 코로나를 보내고 나니까 이게 약간 이해가 됩니다. 이 코로나 당시에 조금만 기침 한번 하면 사람들이 다 쳐다봅니다. 그냥 내가 조금만 열이 난다, 어, 컨디션이 안 좋다 하면 사람들이 이상한 시선으로 봅니다. 그러면서 조금 멀리하기 시작하죠. 갑자기 가까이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나병 환자는 늘 어, 자신이 어, 어떻게, 어떻게 보면 이런 아픔 가운데, 부정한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그냥 안고 사는 것이 아니라 공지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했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 십삼 장 사십육 절을 보니까 병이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이 사람들만 이 나병을 부정하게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나병을 부정하게 본다라는 그 자체가 어떻게 보면 나병 환자에게는 더 큰 상처였을 것 같습니다. 아, 자신이 아픈 것도 어느 정도 괜찮은데 사람들의 시선, 그 따가운 시선, 자신을 외면하고 아, 자신을 정말 판단하는 그 시선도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겠는데, 더 나아가서 이 나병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나? 하나님께서 나를 저주하고 계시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 정도로 어떻게 보면은 절망적인 그런 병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나병 환자는 어, 이 누가복음 오 장을 보면은 동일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그냥 몸의 부분만 나병으로 덮여 있는 것이 아니라 온 몸이 나병으로 덮여 있었다라고 이 의사인 누가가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 말은 뭐냐면 아마도 굉장히 오랫동안 이 나병을 앓고 살았을 것이다. 굉장히 심한 케이스. 어떻게 보면은 오랫동안 사람의 손길 한번 느껴보지 못하고 따뜻한 말 한번 들어보지 못하고 늘 사람을 피하면서 자신의, 자신을 싫어하면서 미워하면서 정말 죄책감 속에, 자책감 속에 하나님을 원망, 원망하면서 살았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이 나병 환자가 예수라는 이름을 듣게 된 것입니다. 들어보니까 이 동네에 그 어떤 병자도 낫게 할 수 있는, 그 어떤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도 깨끗게 할 수 있는 예수라는 사람이 나타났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나병 환자는 위험을 무릅쓰고 법을 어겨가면서 지금 예수님 앞에 나타난 것입니다. 간절하게 그리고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 원하시면은 if you are willing, 저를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병 환자의 고백 속에 우리가 몇 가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사람이 굉장히 간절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이 정말 다른 것 뒤로 하고 모든 위험 감수하면서 하나님, 나의 상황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래도 간절함 속에 이 사람의 안에 있던 것이 겸손함이었습니다. 그냥 예수님을 붙잡으면서 치유해 주십시오라고 한 것이 아니라 그 앞에 엎드렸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예의를 갖춥니다. 세 번째로는 이 사람 안에는 예수님께서 자기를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건 그것을 믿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세 가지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정말 우리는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근데 그 간절함 속에 그냥 하나님을 협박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 되신 걸 알고, 하나님께서 좋은 아버지가 되신 걸 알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으면 더 좋은 것을 나에게 주신다는 것을 알면서 겸손하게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냥 이것을 나에게 주십시오 당당하게 우리가 할 수는 있지만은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정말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했는데 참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보통 이런 일이 벌어지면은 사람들은 더 거리를 두고 더 이 사람을 멀리 할 텐데, 예수님께서는 그냥 이 사람을 깨끗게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또한 갖고 계셨습니다. 아, 이 사십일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내가 원한다. 그냥 내가 너를 치유할 수 있는 능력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음이, 내 소망이, 나의 원이 너가 깨끗해지는 거야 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이 놀라운 긍휼의 마음이 나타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질문해 볼 수 있는 것이, 왜 도대체 아, 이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충분히 그냥 이 사람을 치유하실 수도 있었는데, 실제로 복음서 안에 많은 경우 그냥 말씀으로만 사람들을 치유하셨는데 왜 굳이 이 사람에게 손을 얹으시면서 그렇게 치유하셨을까? 우리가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예수님께서는 일부러 의도적으로 손을 얹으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 사람의 그 육체만, 피부만 낫게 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손길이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의 마음을 녹인 것입니다.
아마 얼마나 오랫동안 나병을 앓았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수년간 단 한 번도 사람의 손길을 받아보지 못했던 이 나병 환자가 이제는 예수님의 그 사랑의 손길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손길이 이 사람의 인생 가운데 닿았을 때 사십이 절에 보니까 한순간에 그 사람에게서 나병은 떠나가고 그 사람은 깨끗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이 기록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병 환자를 가까이 하면은 그 부정함이 나에게도 전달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되었는데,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되죠. 원래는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터치했으니까 예수님께서 부정하게 돼야 되는데 놀랍게도 예수님의 정함이, 예수님의 깨끗함이 이 나병 환자에게 전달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과 복음의 은혜인 것입니다. 어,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일을 나타내는 표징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냥 우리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정말 간절한 우리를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정말 자신의 죄를 고백하면서 엎드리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예수님 안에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그냥 말씀으로만 우리를 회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사랑으로, 그 손길로 우리를 완전하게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그냥 우리가 깨끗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의로움이 우리 가운데 전달이 되는 것입니다. 아, 원래는 정말 죄된 사람은 더 많은 죄를 낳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 죄된 인간을 아, 어떻게 보면 예수님은 가까이 하시면 안 되는데, 근데 예수님의 그 의로움은, 예수님의 능력은 너무나 놀라워서 그 의로움이 죄된 인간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놀라운 능력입니다. 이런 복음을 우리가 믿고 있는다고 한다면은 이 세상에 그 어떠한 사람도 우리가 정말 이 사람은 복음을 믿지 못할 거야, 이 사람은 돌이키지 못할 거야 할 만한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부터 사람의 어떠함이 아닌 예수님의 능력과 예수님의 의로움 때문에 일어난 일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복음 안에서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그 복음의 역사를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 예수님의 그 우선순위, 첫 번째는 늘 기도와 말씀 안에서 깨어 있어서 그냥 바쁘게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친밀한 교제와 그 사랑 안에서 사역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냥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그 사역을 정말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서 힘쓰는 그 우선순위를 예수님께서는 가지셨고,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그 어떠한 불쌍한 영혼도 외면하지 않고 예수님께서는 친히 자신이 안수하시면서 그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이런 사랑을 우리가 입었으니 이제는 우리의 손이 더러워질 거라 걱정하지 말고 우리의 정말 깨끗하게 된 손으로 이제는 다른 사람을 섬기면서 또 사람, 사람을 위해서 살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